저희가 도착한 곳은 마게이트예요. 영국 잉글랜드 남동부 켄트주 테니스에 있는 해안가 도시인데 많은 관광객들이 여름에 찾곤 하는 곳이에요. 현재 마게이트의 경제적 버팀목은 관광객이지만 코로나로 인해 경제가 많이 어렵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이곳에는 2015년에 재개장한 드림랜드 그리고 컨템플러리 갤러리 등 미술관이 들어서면서 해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액티비를 즐길 수 있어요. 매일매일 가제의 압박에 시달리다가 오랜만에 자유를 느낄 수 있는 곳에 와서 좀더 마음의 안정을 찾고 다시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을 찾아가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의 2021년은 어떠셨나요? 아마 다사다난한 일들로 인해 힘들 때도 있었고 즐거울 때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2022년에는 힘든 날보다 즐거운 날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이지 감성적인 나레이션을 넣었는데, 손가락에 살짝 오그라들어도 제가 전하고 싶은 말은 "세 복 많이 받으시고, 이번 연도 건강하게, 알차게 보내봐요." Terima kasih telah 等等等等。打打打打 까매 미역? 바다향이 안나 <목소리도> 고기 잘한다. 이 아. 직안먹그야 어, 나 하나 게 이제 술마셔야되하지 어, 네. 마.

이게로도리 같은데. 어 이거, 아, 네. 아, 아 이거. 보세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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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수초코 웃음> <민수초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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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 이거. 민 이거. 아, 이거. 거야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자자 이거. 아, 이 아, 이 아, 이거. 다 이거. 아, 이거. 야야거거 이렇게 해야죠 <목소리도> 아 맞네 왜이 참치 맞어? 이건가? 왜한킹킹 오케이 왜 h e 이 e v e r y 이 u do that for 이 h e time to s 인가 네. 이거는 한국에서 o r n 좋아. d b This a nice one! I have my on I really wanted a beanie because my head is always so cold. my head. doesn't look big. It's big though. My head's really you do the